제자들을 어디로 데리고 가냐면 27절에 보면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세라고 얘기해요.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어떤 곳이냐면 가장 화려하고 풍요로운 도시예요. 그 당시가 어떤 나라입니까? 통치자가 뭐냐면 로마라는 로마의 나라, 가이사의 나라에서 그들이 살고 있었던 시대죠. 그러니까 가이사라는 황제가 있었고, 그래서 그 가이사라는 황제를 기념하기 위해서 그 동상을 세우고 그 도시의 이름을 만드는 게 가이사랴 빌립보예요. 그곳의 분봉왕이 뭐냐면 이 헤롯 빌립 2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이사와 또 그의 위임을 받아서 그 지역을 다스리는 빌립의 이름을 따서 지은 도시가 이 가이사랴 빌립보예요. 예수님이 물어보세요. 사람들이 지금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했을 때 제자들이 대답을 하죠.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세례 요한은 뭔가 거룩한 종교적인 사람이죠. 엘리야는 능력이 많은 사람이죠. 선지자 중에 하나다. 위대한 능력을 가진 거룩한 사람이다라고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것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자 그런 사람들 말고 그러면 나와 함께 먹고 마시고 나의 가르침을 받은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시험을 내놓은 거죠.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면 주는 그리스도시니다라고 대답을 해요. 네가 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한테 알려주겠구나 라고 하면서 기뻐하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요나 시몬아 너가 복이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왜 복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지금 그가 뭐라고 대답을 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고백을 그 화려한 그 세상의 이 로마 황제를 기념하고 또 그 분봉왕 빌립을 기념하는 그 도시 한복판에서 이 사람들이 나의 주인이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고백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부터 뭐가 돼요? 바요나 시몬아 너가 복이 있다. 너가 복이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복을 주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너의 존재를 회복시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고백이 있게 되어지고 나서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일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경고한 다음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쳤다. 그런 모든 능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그 천운을 이 땅 가운데 풀어내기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일을 하시냐면 십자가를 통해서 일하신다. 세상은 어떤 존재입니까?
불의하고 깨어진 세상에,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남을 죽이는 세상에 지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됩니까? 예수님은 거기서 그 불의에, 불공정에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인간적인 방식으로 그 가나안 거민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이거는 우리의 싸움이 되어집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들어와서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풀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십자가요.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고 신뢰하죠. 그 십자가의 능력, 예수님이 일하시는 방식에 대해서 십자가를 가르쳐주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32절에 보면 드러내놓고 이 말씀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근데 거기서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돌이켜서 베드로를 보지 않고 제자들 보면서 베드로를 꾸짖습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 바로 뭐가 있습니까? 그때부터 영적 전쟁이 일어나요. 그 생각을 뺏어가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만들어요. 그럼 그거 어떻게 돌파해 나갑니까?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복이 되도록 부르셨어요. 그것이 하나님 우리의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는 사람들이 여러분 때문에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늘의 이 천운이 이 땅 가운데 움직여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어떻게 일을 하세요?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이곳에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일하는 그 자리에 우리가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존재를, 자신의 일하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